안녕하세요. 데지코 독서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Grit이라는 책인데요. Grit은 사전적으로 투지, 끈기, 불굴의 의지를 모두 아우르는 개념으로서 책에서는 grit이 무엇이고 성공에 어떤 영향을 끼치며 성공한 사람들과 그러지 못한 사람들의 grit의 상관관계, 그리고 grit을 키우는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한창 자기 개발이 필요하던 시절에 읽었는데 이제 리뷰하게 되네요. 책의 저자는 안젤라 덕워스라는 펜실베이니아 대학교의 심리학과 교수이고 포천 500대 기업의 최고 경영자들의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명 천재에게 주는 상인 맥아더 펠로상을 수상하기도 한 능력자이시고, 그녀는 전 세계적인 경영 컨설팅 회사를 다니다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자신의 천직임을 깨닫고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여러 해에 걸쳐 학생들의 성장을 지켜보면서 인생의 성공에 있어서는 재능이나 성적보다 훨씬 더 중요한 다른 요인이 작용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 심리학을 공부를 하면서 인간의 의지와 자기 절제, 그리고 재능보다 목표 달성을 예측할 수 있는 역량, 즉 grit을 주제로 연구를 진행했고 이 책이 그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이 책에서는 분야에 상관없이 대단히 성공한 사람들은 굳건한 결의와 함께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째, 그들은 대단히 회복력이 강하고 근면했고, 둘째, 자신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매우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결단력과 함께 나아가야 할 방향도 알고 있었다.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특별한 점은 열정과 결합된 끈기였다. 한마디로 그들에게는 grit이 있었다. 저자는 grit이 어디에서든지 통하는 것인가를 알고 싶어서 탈락자가 많이 나오는 환경을 찾았습니다. 그 중에서 그린베레로 잘 알려진 육군 특수부대와의 공동 연구 사례를 볼게요. 그린베레는 육군에서 최고의 훈련을 받으며 가장 어렵고 위험한 임무에 배치되는 부대고 굉장히 혹독한 여러 단계의 훈련을 거쳐야 하는데, 그 훈련을 보자면 9주간의 신병훈련, 4주간의 보병훈련, 3주간의 공수교육, 그리고 4주간의 지도읽기와 길찾기 교육 중심의 예비과정을 거치고 나서 본 훈련에 들어갈 병사를 뽑는 특수부대 선발 코스, 즉 동이 트기 전에 전부터 저녁 9시까지의 전력을 다해 훈련을 받고 주간 야간 길찾기 훈련 6km, 그리고 구보와 행군을 때로는 30km 군장을 메고 해야 하죠. 또한 일명 nesting으로 불리는 장애물 훈련도 있는데, 이런 선발 코스까지만 올라와도 대단한 성과지만 지원자의 42%가 코스를 끝내기 전에 기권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과하는 지원자들의 다른 점은 바로 바로 grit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grit을 구성하는 요소는 열정과 끈기이고 grit에 의해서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비전을 확실히 제시해야 하는데, 그래서 이 비전을 최상위 목표로 설정하고 개별 목표들을 조직화하고 목적을 설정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이해하는 한 가지 방법은 목표를 위계화하는 것인데, 명예전당에 이름을 올린 투수 톰 시버 이야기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1987년 42세의 나이로 은퇴하기까지 311승, 탈삼진 3640회, 완봉승 61회, 평균 자책점 2.86의 기록을 수립했는데, 시버는 20년에 이르는 선수 시절에 날마다 해마다 내가 던질 수 있는 최상의 피칭을 목표로 했고, 그런 목표는 하위 목표에 의미와 체계를 부여했다고 하죠. 보면 내가 무엇을 먹고 언제 잠을 자고 깨어있을 때 무엇을 할지 전부 피칭을 염두에 두고 결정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일광 화상을 입으면 며칠 동안 공을 던지지 못할 수도 있어서 해변이 아름다운 플로리다에 가서도 선탄을 피하고 절대 셔츠를 벗지 않았다고 하죠. 그리고 피칭을 위해서 오른손을 아껴야 하므로 개를 쓰다듬을 때나 난로에 장작을 넣을 때, 이럴 때마저도 피칭을 하는 손이 아닌 다른 쪽의 손을 사용했다고 하죠. 시버의 얘기를 듣노라면 그의 생활이 너무 우울할 것만 같은데 그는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공을 던질 때 행복해요. 그리고 야구에 내 인생을 바쳤습니다. 그건 내가 하고 싶어서 정한 일이에요. 공을 잘 던질 때 행복하니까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저자가 말한 열정은 단순히 관심이 있는 일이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동일한 최상의 목표를 위해서 날마다 잠들 때까지 생각했던 질문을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부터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열정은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고, 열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 오랜 기간에 걸쳐서 끈기와 함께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grit인 것이죠. 책에서는 심리학자 벤자민 블룸이 운동, 예술, 과학 분야에서 세계적 수준의 기술을 습득한 120명과 그들의 부모와 코치, 교사를 면담하고 이런 열정과 끈기를 키우기 위한 기술은 세 단계, 즉 초기, 중기, 후기로 나뉘고 grit이 형성되는 과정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죠. 초기에는 어느 정도의 자율성으로 관심사를 발견하고 발전시키는 단계이고, 초보자에게는 전문가와는 다른 동기부여가 필요하고 격려와 자유 속에서 너무 일찍 많은 것을 제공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중기에는 의식적인 연습이 필요한데 도전적인 목표 설정과 전체 기술 중에 아주 일부분에 집중하며 약점을 개선하려 노력하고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이 습관에 대해서는 저자 메이슨 커리의 책인 Ritual에서 예술가, 과학자 등 창작자 161명의 하루를 묘사합니다. 이 창작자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일상의 의식입니다. 이 책에서 나오는 모든 전문가는 각자의 방식으로 오랫동안 혼자 의식적인 연습을 꾸준히 꾸준히 해왔고 그들은 일과 표대로 움직이며 습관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수에 개의치 않고 배움에만 몰두하는 영유아들처럼 도전을 두려워하기보다 수용하는 법, 즉 판단을 배제하고 그 순간의 자기 모습을 그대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고 도전을 즐기는데 방해가 되는 판단에서 자신을 해방시켜야 한다고 하죠. 그렇게 의식적인 연습이 습관화되면서 이루어진다면 몰두가 아닌 황홀한 몰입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도전적인 자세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책에서 이야기하는 그린베레의 신조를 항상 기억하고 내면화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 그린베레의 신조는 보자면 하나는 임기응변, 적응, 극복이고, 그리고 시도하고 다시 시도해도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시도하라 라는 신조인데, 최상위 목표는 미래에 원하는 목표이기 때문에 뭔가 추상적으로 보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중간 하위 목표의 실현이 중요하죠. 그러기 위해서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은 이 그린베레의 신조를 통해서 하위 목표를 계속 도전하고 실패한다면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나의 영역을 조금씩 더 크게 넓히고 넓혀가면서 임기응변, 적응, 극복의 정신으로 목표 달성을 통해 나의 생각의 영역을 넓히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책에서 나와 있는 웨스트포인트와 National Spelling Bee, 이 두 종류의 연구를 종합했을 때 성숙한 grit의 전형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네 가지 심리적 자산이 드러났다고 해요. 참고로 웨스트포인트는 미 육군사관학교 훈련 이야기고 Spelling Bee는 단어 철자와 관련 영어 대회에 관한 이야기인데 책에서 나와 있는 얘기고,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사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네 가지 심리적 자산은 보자면 그것은 바로 첫째는 일을 진정으로 즐기는 데서 시작된 관심과 열정. 둘째, 현재에 안주하기를 거부하며 계속 반복해서 어제보다 잘하려고 매일 단련하는 종류의 끈기를 가지고 하는 연습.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금보다 나아질 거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산다고 합니다. 셋째, 목적. 목적이 없는 관심을 평생 유지하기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이 올바른 목적의식이 형성이 되고 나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어 가려는 길을 걷는다면 언젠가는 분명 내 지식을 통해서 나라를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이타적인 동기가 강하게 생기며 이 그릿이 발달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얘기한다고 하죠. 내일은 나에게도 타인에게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굉장히 공감이 갔는데 책을 읽고 이것에 관련된 공부도 하고 하면서 방대한 지식을 습득한 것도 아닌데 주변 사람들이나 여러 주변 사람들이나 나의 가족들한테 정말 책이 좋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에게 이런 것을 알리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서 유튜브를 하는 것인데 정말 이거보다 더 방대한 지식이 쌓인다면 이 이타적인 마음이 정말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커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정말 올바른 지식을 쌓아서 지혜롭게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게 살아야겠네요. 자, 마지막 넷째는 희망. 우리는 다양한 시점에서 크게 또는 작게 허물어지고 그대로 주저앉는다면 투지를 잃지만 일어난다면 투지는 더 커진다고 하죠. 그래서 책에서 희망이란 바로 위기에 대처해주는 끈기를 말합니다. 이 희망은 모든 단계, 관심, 연습 목적에서 나타나고 즉 인생의 모든 면에서 희망을 심어놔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노력들을 바탕으로 정말 나의 천직을 정할 수가 있는데 소제목으로는 생업과 직업, 그리고 천직이라는 소제목이고 벽돌공에 대한 우화가 나옵니다. 자, 볼게요. 세 벽돌공에게 물었다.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벽돌공이 대답했죠. 벽돌을 쌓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벽돌공이 대답했어요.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벽돌공이 이야기했죠. 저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습니다. 첫 번째 벽돌공은 생업, 두 번째 벽돌공은 직업, 그리고 세 번째 벽돌공은 천직을 갖고 있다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세 번째 벽돌공처럼 되기를 원하지만 실제로는 첫 번째나 두 번째 벽돌공과 같다고 인정할 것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일을 천직이라고 생각하는 행운아들은 정말 내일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준다고 단언해요. 그렇게 단언한다고 하죠. 1970년대에 언론인 스터즈 터클이라는 사람이 온갖 직종에 종사하는 성인 100명을 대상으로 인터뷰하고 내린 결과는 대부분의 인간은 생계는 기본적인 것이고 항상 그 이상을 동경한다고 하죠. 그리고 터클은 우리 모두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삶을 바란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요즘 죽어가는 삶이 아닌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에게 하는 말인 것 같았어요. 되게 좋은 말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직을 결정할 수 있는 두 가지 정도의 예를 보도록 할게요.
조 리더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청년 시절 천직은 바라지도 않았고 학자금 대출만 갚을 수 있는 직업이면 된다고 했죠. 생각했죠. 조는 지하철 엔지니어로 합격을 했고 모두가 그 일에 흥미를 느끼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 일에 재미를 느꼈다고 해요. 그 관심을 시작으로 그것이 씨앗이 되어서 전문 지식이 깊어짐에 따라 1년도 안 되는 빠른 시간 안에 자신의 일을 달리 보게 되었다고 하죠. 때로는 볼트와 리벳을 보면 누군가가 수십 년 전에 설치한 그것이 여전히 그 자리에서 열차를 달리게 하고 사람들을 행선지로 데려다주고 있다는 감상. 그렇게 나도 사회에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고 하죠. 그때부터 뭔가 소명이랄까 천직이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 조 리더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만약 1년이 지나도록 자기 일을 천직으로 느끼지 못했다면 희망을 포기해야 하는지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다음 이야기를 예로 들어서 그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않았던 마이클 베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베임은 펜실베이니아 의과대학의 내과 교수인데 그가 열정을 느끼는 것은 마음 챙김을 통한 행복 추구였습니다. 의과대학의 내과 교수가 아니고 말이죠. 여기서 마음 챙김이란 불교 수행 전통에서 기원한 심리학적 구성 개념인데, 현재 순간을 있는 그대로 수용적인 태도로 자각하는 것이라고 해요. 그가 마음 챙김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어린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에 베임은 이야기했죠. 어느 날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났죠. 마치 내가 하늘에 들어가 있는 것만 같았어요. 하늘이 열려있는 것 같았고 내가 훨씬 커진 느낌이었어요. 내 평생 가장 근사한 경험이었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후 베임은 자신의 생각에 집중하기만 해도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대학에서 명상 전문가와 의사 사이의 결정 속에서 명상 전문가는 전업으로 삼을 만한 직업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의사의 직업을 선택하게 됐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의사 생활을 하면서 명상 생활도 같이 했었는데, 그 명상 생활 중에서 명상 생활을 하며 명상 스승님에게 찾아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게 돼요. 스승님, 이것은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닙니다. 제게 맞지 않는 일이에요. 이때 스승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냥 다녀라. 의사가 되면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가 있다. 라고 조언을 했죠.
이후 베임은 의과 대학에 남았고 인턴 시절, 즉 실전은 놀라울 정도로 재미가 있었고 베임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일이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내과 과정이 되었지만 여전히 의학이 천직 같지가 않았고 진료를 하면서 많은 환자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또 다른 처방이나 엑스레이가 아니라 어려서부터 자신이 해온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많은 환자에게 필요한 것은 필요한 일은 잠시 멈춰서서 호흡을 가다듬고 그들이 살아온 삶을 오롯이 들여다보는 것이었죠. 이윽고 빛이 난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베임은 말했죠. 제게는 천직이 있습니다. 엔젤라 덕워스는 grit이란 한 번에 한 걸음씩 계속 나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우사인 볼트가 되려고 모차르트가 되려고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진정한 그리고 온전한 내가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죠. 인간은 하루에 4만에서 6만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 생각에 따른 행동 하나하나로 나의 미래가 그려진다고 해요. 이 책을 읽으면서 grit을 알았고 진짜 꾸준함이 내 삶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것이라는 것이 조금 더 마음에 와닿게 되어서 알게 되었어요. 이 grit을 가지고 나의 열정과 의지, 끈기를 꾸준히 습관처럼 키워나간다면 충분히 나의 5만 가지 생각을 어느 정도 컨트롤하며 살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다 보면 하위 목표에서 중위 목표, 그리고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상위 목표에 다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도 저에게 많은 동기부여를 시켜주었던 책이고, 항상 많은 것이 함축되어 있는 짧은 단어, grit이라는 단어만 외쳐도 무언가 심장이 따뜻해지는 글의 힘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많은 동기부여를 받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자기계발서입니다. 크게 아쉬웠던 점은 없고요. 이 책을 통해서 하나 가져가야겠다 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grit, grit, grit이라는 이 한 근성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표 설정을 통한 가지치기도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자, 여러분, 오늘의 책 Grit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오늘도 저의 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목 터널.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 갑자기 나타나는 불빛, 이내 사라지는 어둠. 끝이 보이지 않는 마음속 갑자기 나타나는 불빛, 이내 녹아버린 마음. 이제는 보이는 터널 끝, 이제는 보이는 어둠 속, 이제는 보이는 마음 속, 이내 사라지는 내 어둠, 이내 피어오르는 내 기쁨. 이제는 이것이 내 터널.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고 세상은 날 사랑하고 있어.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고 세상은 나를 사랑하고 있어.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더 나아지고 있고 세상은 날 사랑하고 있어. 여러분 모두 마음 안에 적어도 진심으로 존경하는 스승님 한 분은 꼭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꼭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꼭. 모두 힘내십시오. 이상 돼지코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